안녕하세요, 프로입니다. 바로, 방금 칼님과 똥 빼라고 진행하고 왔는데요. 네, 이번엔 도시능력자고요. 아까 예고한 대로 네, 지금부터 바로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상자를 부셔요.
아마 내려가 있을게요. 잠깐.
전 낙법을 잘하죠.
거의? 저희 둘 다 물컨에 이분은 컨트롤이 음, 그다지 좋진 않지만 물컨은 완전 잘합니다, 이분이. 어? 야,
잠시만요. <laughs> 내려가면 돼요. 제가 제가 물로 탈출하려 했는데
안 먹어요, 안 먹어. 야, 너 생쇼하지 말고 빨랑 와. 네. 알아서 하시고. 아, 맞아.
인챈트는 시간 없으니까 빨리 같이 해야 돼요. 그냥 같, 아 그냥 같이 해.
아니, 혼자 해, 그냥.
빨리.
너도 뿌려. 너 몇 렙이야?
넌 똑같아.
아.
아니, 그냥 풀어 빨리.
저희가 밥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친구고요. 음, 친구지 가족은 아니고요. 따로 해, 이제부터. 빨리 하자. 저 이거 끝나고 바로 밥 먹어야 돼요. 그죠?
네.
네. 나이스!
왜요?
아니에요. 그건 알려줄 수 없죠. 여러분들 엄청나죠? 이분은 저 이길 확률이 지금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화살 없고.
그럼 이거 활에 좋은 거 붙였어요?
아!
아니면 검에 좋은 거 붙였어요?
아, 활 망했다.
활? 난 활만 좋은 거 붙으면 돼.
아, 활 망했다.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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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뭐야, 보라색. 가자!
씨, 망했다, 칼.
아? 아? 아, 저 망했죠? 칼, 칼 망했어요. 철, 철검에다가 질러도 돼요. 알죠?
네.
아, 난 철검 질러야겠다, 얘들아. 야.
근데요, 저 물어볼 거 있는데요.
네.
살충이 냄새 제거돼요?
네?
살충이 냄새 제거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살충은요, 거미 아시죠?
네.
거미, 거미를 죽이면 실이 더 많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야, 나 보. 또 나왔다.
뭐예요?
다가, 다이아가빠.
아, 네네.
그리고 활에 완전 용어 나왔다.
뭐요?
힘이랑 때리기.
네. 힘 몇이요?
무다포. 힘포.
아, 망함, 아, 나 진. 검은요?
검, 살충 파이브.
<laughs> 난 철검에다 질러야지. 하나, 둘, 셋. 이거 하나 만들어 놓고 우선. 어? 뭐야? 뭐야, 나 레벨 사라졌어! 아, 사기 먹었어, 나! 아, 나 사기 먹었다. 아, 나 큰일 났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씨. 어, 나이스.
야!
왜 이래?
이 신발장.
어?
신발장 좋은 거 붙었다.
뭐가 붙었길래 그래. 아, 망했다. 왜 저래. 뭔데요?
철검에다가.
난 모루를 만들었지. 근데 넌 안 빌려줄 거지.
뭘 어떻게 만들어?
모루요? 철 삼십 개 필요해요. 야, 개망.
근데 뭐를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모루는 조합할 수 있죠. 어? 아, 망.
아, 저 조합 한 번만 하게 해줘요.
안 돼요. 님, 저한테 좀 줘야 돼요. 철 열다섯 개?
철?
네. 철을 주셔야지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나마 철검이.
오늘 제가 이긴 것 같아요.
왜? 왜요? 님 저번에도 저 그때 방송 없어질 때 그때도 저 이긴다 해놓고서 지셨잖아요. 무참하게 무참.
그건 그냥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네가 깝죽대다가 떨어졌잖아요.
저요. 철 사십 개인데? 모르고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네.
제가 빌려드릴까요?
아니, 어떻게 만드는데요?
대신에 저한테 좀 내셔야 돼요.
뭘 어떻게 만들었어?
철 삼십 개 필요하다니까요. 안, 안 하는 게 나아요. 저한테 빌리세요. 여기요, 모루.
이거 만드는 법 좀 알려줘.
안만, 아니요. 이게 삼십 개가 필요해요. 니는 사십 개가 있으면 열 개밖에 못 쓰면 니는 망하는 거예요. 제 거 그냥 빌리세요. 열다섯 개 내고.
알았어.
열다섯 개 내세요.
난 먼저 나와 쓰고.
아니에요. 여기 열다섯 개 먼저 내세요. 네, 열다섯 개 주셨죠?
네.
한번 쓰실 수 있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합성하는 거예요?
네.
퓨전!
다 쓰시면 말씀하세요.
다이아몬드 검이랑. 그리고 다이아몬드 검. 나이트 크로, 나이트 크로테우.
망했다. 님! 님! 다시 한번 쓰게 해주는 대신에 저한테 레벨 조금, 한 열여섯 개만 주실 수 있어요?
네.
네? 있어요?
아니요.
아예 그냥 드릴게요. 어때요? 어때요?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아예 써줄게요. 그 다음에 저한테, 대신에 저한테 열여섯 개만 주세요.
열여섯 개는 안 돼. 열, 열 개?
네, 열 개만 주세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거 인챈트병 열 개만 주세요, 저한테 그럼.
없어.
없어요? 어? 내가 먹었네? 아, 줄게요, 줄게.
근데 어떻게 인챈트 하냐, 아, 어떻게 하냐고요, 뭐로.
없어요? 인챈트, 아니, 그거 없어요, 님?
네.
그거, 인챈트 병?
네.
알려드릴게요. 봐봐요. 님 뭐랑 뭐 하고 싶은데요?
저, 이, 이 썩은 검이랑, 이 썩은 검.
못해요, 이건. 안 맞는 거랑.
왜요?
이거랑, 이거랑은 못해요. 이게 날카로움, 이대로 그냥 님은 가시는 게 나아요. 아, 망했다. 님, 아, 아, 망했다.
아침!
알았어요.
아침바람, 산바람에. 이거는요, 돼요?
저 모르고 지금, 네?
그냥 검이랑 그냥 검. 그냥 철검이랑 그냥 철검.
그럼 쓸데 없어요. 안 돼요, 그럼. 저 지금 제 능력치를 삼십, 삼십이었는데 이거 제 모르고 이천 해가지고 없어졌거든요. 다시 들어오세요.
어, 렉 때문에 나갔다 왔어요.
네. 밖에 무슨 자음이 들리지만 무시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이거 필요 없고, 이거 하고, 이거 안 하고. 님 준비 다 되셨어요?
아직
얼마큼 남으셨는데요?
레깅스만 하면 돼요. 나 보 십육입니다.
예. 네? 개뻥치지 말아요.
봐봐요.
아니에요.
봐봐요. 투구 쓰리 보호입니다. 갑옷, 갑옷 사 보호입니다.
아, 예, 여러분들!
레깅스 사 보호입니다.
레벨 이만 투, 이만 더 있으면 보호법 만들 수 있는데, 아, 진짜, 아, 진짜, 아, 개빡치.
어디서요?
아, 안 알려줘.
어디?
근데 님 거랑 제 거랑 달라서 뭐. 님한텐 쓸데없을걸요? 아, 개똥 칼라똥. 어, 암이다. 암. 암 유발.
근데 맞아보실래요?
필요 없어. 아?
아파?
다시 때려봐. 야, 이거 한 번만 맞아볼래?
네?
아파?
아니, 안 아픈데.
나도 안 아파. 가자. 갈래?
잠시만, 나 일단 폐 좀 정리하고 폐.
그래. 빨랑 정리해라.
즉시 회복해놓고, 여기다가 물 한 개랑, 아, 물 두 개랑, 황금사과 다섯 개랑,
렉이 좀 걸려있을 텐데, 이분들. 아, 렉. 시야 좀 낮출게요, 여러분들 위해서. 중간쯤은 해놔야 되니까, 그래도.
저, 충전 좀 하면 안 돼요?
몇 프로인데요?
저요, 오 퍼센트.
여기요. 저 씨지브이 옥상에 있습니다. 맞짱 들어오실 분 오세요. 알았죠?
그래야지 증거. 나도 씨지브이 옥상에 가야지. 요즘 따라 영화가 보고 싶은데.
난 영화 안 봐야지.
어. 근데 왜, 아. 아, 쌓고 올라가요?
네. 파괴 못 하잖아요, 저희는.
아, 난 옆에, 난 옆에 있어가지고. 난 그냥 날라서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만.
아, 아, 야, 나 렉 때문에 죽을 뻔했어.
전 지하철입니다.
아, 아, 효과. 지하철? 지하철 끊겨있어요. 여기가 나와요. 아! 아! 야, 물컨했어!
난이도는요, 평화로움이래요.
네, 맞아요. 평화로움이에요. 야, 얘들아, 나 물컨한 거 보였냐?
아, 야, 브로야, 나이도 어린 게 애들 알아 있냐?
뭐, 야, 뭐, 너 말고, 시청자.
그러니까 시청자가 애들이야?
애들 아닐까?
만약에 악어가 본다면은
조용히 해, 너. 너 어디 있냐? 너, 카일! 어디 있어, 카일이? 카일아! 맞짱 떠. 아, 야, 활이 더 아파. 야, 야, 잠깐만. 시야 좀 줄이자. 시청자분들 보는데 애먹겠다, 좀.
시간을 줄까 아니면 갈래?
필요 없어, 너. 야, 이거 렉이 심하다. 대규모 맵이라. 야, 넌 렉 없지?
시간을 줄까?
아니, 너 렉 없지?
아니, 좀 있어.
아니, 나보단 없을 거 아니야. 아, 아.
내가 좀 잘 맞히지.
뭐래? 내가 렉 걸려서 내가 못 맞추는 거야, 임마. 너 왜 이렇게 못 맞춰?
어?
아,
때렸냐?
내렸다.
때려봐, 이씨.
아, 도망가.
어딨어?
여기 있어?
하나도 안 아파.
야, 렉이.
버스 정류장에서 쉬어야지. 아이씨.
야, 멀리 가지마. 안 보이잖아. 야, 맵이 너무 크다, 이거.
잠깐만데.
야, 나 렉 걸려. 시청자분들 보는데 힘들겠다. 다음 판엔 카일이가 맵을 다운받을 거예요.
아,
맞죠, 카일님? 제 이메일 계정 드릴 테니까 님이 다운받으세요.
귀찮.
뭐야. 야, 카일. 아이, 하나도 안 보여.
야, 이거 렉이 되게 많네. 이거 렉이 수준급이라.
제가 처음 들었네요. 렉이 수준급이라니.
님도 이따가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린지 알게 될 거예요.
나이스인데?
아! 왜 안 빠져나가잖아. 아, 진짜. 야, 튀지마, 이. 나보다 좋은 거면. 야, 나 렉 심하다고.
할머니 누가 때려요.
할머니 집? 할머니 집이 어디 있냐? 야, 카일아 어디 있어? 너 어디 있냐, 카일? 응? 뭐냐? 응? 어디 카일이?
자살 시도하는 카일.
카일이 어디 있어? 카일아, 너 어디 있어?
왜?
어, 나랑 맞짱 뜨자.
싫어.
왜 질 것 같아?
아니, 난 시간을 뻐기고 있는 거야.
아, 빨랑 끝내자.
할아버지!
이분 할아버지 집이 또 어디야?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난 뒤졌다. 감히 우리 할아버지네 집을 찾아?
문학복! 살았군. 문학복 갖고.
뻥치네. 팍 소리 들렸구만.
나 안 다쳤거든.
튀지마, 진짜. 어디 갔어? 음, 잠깐만요. 녹화 중이에요. 네, 밥 먹으라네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좀만. 곧 끝낼게요. 야, 맞짱 뜨자. 빨랑 밥 먹자. 배고프다. 다음 편에 네가 맵 만들어. 아! 안 아파.
응?
<laughs> 나무 블럭 갖고 때린다. 나이스인데?
야, 내가.
나이스!
아, 진짜 귀찮게.
제가 화염으로부터 보호가 있어가지고. 많이 주자.
응?
밥 먹자.
안 돼. 아!
아!
아! 그래서 제가 졌습니다.
에이, 너무 못해요, 제가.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